귤맛 나는 것 같기도 하고.
귤 약간 그 어떤 귤이라고 해야 되나? 그 살짝 덜 맛있는 귤?
아, 뭐였지? 그 한라봉 아닌가?
레드향 맛은 아니었고.
가면 갈수록 뭔가 맛이 좀 약해진다요.
그래요?
근데 맛있긴 한데요?
그래요, 그럼 꾸준히 먹어봐요.
건강에 좋대요.
유통기한이 내년까지고 발포비타민이고 오렌지 맛이고 하루 하나에 쭉쭉쭉. 네, 발포비타민 이것은 비타임이고 한번 더 그냥 이것은 베로카 바이엘 약품?
응. 그 들어갔죠? 아예 이거라이.
그쪽 회사네요.
응. 그 아이스크림 만드는 회사요. 모르는 사람들도 있고 좀 있더라고요. 세계 몇 개 제약회사라던데. 그래서 아무 모델이나 안 쓴다고 또 뭐 그냥 지난번 모델이 좀 문제를 일으켜갖고 지난번 모델 뭔지 알아요?
비타민C,
아시죠?
엽산. 아무튼 몸에 좋은 거 들어있네. 알맹이를 비교해보면 이것은 비타임이고, 뭐야, 이거는 베로카는 이렇게 연마제 포장이 되어 있고요. 색깔이 뭔가 좀 진하네. 아닌가? 비타임과 요거는 베로카, 요거는 비타임, 비타임 베로카.
그것도 조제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 것 같더라고요.
그래서 베로카를 하나 넣고, 이거 물 얼마나 그랬죠?
몰라요.
그냥 대충 먹으면 되지 않나?
거기 써있을 텐데?
물러서?
한 컵 정도? 라고 되어 있긴 한데 정확하게 잘 모르겠네요.
색깔이 뭔가 되게 진한데?
주황색 나오던데?
오렌지 맛이니까.
왜요?
<laughs> 제 CM송 부르잖아요, 베로카.
아, 아직?
오.
오, 완전 진한 색깔로 바뀌었네? 그 저기에다가 넣어서 먹더라고요.
맞아요.
탄산수에.
아, 탄산수에 그냥 먹어도 뭐.
저는 원래 발포비타민을 안 먹어봐가지고 사실 많이 사는 것도 살짝 고민되긴 했었거든요.
이것도 사면 한참 됐는데.
차정이가 발포비타민을 좋아하잖아요.
이제 다 녹나. 둥 떴다.
네?
떴어요. 둥둥 떴어.
아,
다 녹았네.
그때 그 뭐지? 그냥 병에다가 넣으면 폭발하잖아요.
이게요?
아니 저거 뭐야. 거기다가 했을 때는.
이번에는 다 먹고 물 먼저 붓고
저 주실 거죠? 그거 한 개 이상 먹으면 안 된댔어요. 용법 지키라고 그랬어요.
베로카를 넣고.
네.
어차피 내부도 안 보여? 진해서. 뽀글뽀글뽀글뽀글 소리 나네.
그래요?
안 들려요?
아, 소리 난다. 오.
이런 거 욕조에 넣어서 샤워하는 거 없나? 거품할 때? 있으면 좋겠다, 그죠?
있지 않아요? 그런 것도?
샤워볼은 봤는데 발포 샤워볼은 내가 찾아봐야지 있나. 한 1분 50초 되니까 다 녹네요. 응. 예통아, 이거 먹으러 와요. 함정? 친구 빠뜨리려고? 그러니까 와서 이거 먹어요. 이거 지금 뽀글뽀글 끓어요. 어서. 아빠 카메라 건드지 말고 저 구경만 해요.
확실히 내가 비가 약한 것 같긴 약한 것 같아.
소리 좋은데요?
손 넣어보고 싶죠?
네.
<laughs> 왜 너 먹을 건데 네가 먹을 건데 한번 넣어봐도 돼요? 우리 손 소독제 발라서 알코올만 날 걸 하지 마.
마시라는 거 아니에요?
이거 없어지면 이거 동그란 거 다 녹으면 가져가.
아, 그럼 저 좀 볼게요.
아까 1분 50초 걸렸거든 녹는데?
네.
지금 1분 30초 됐고. 그러니까 아까도 비슷하겠지 뭐.
이번에는 물 먼저 부어놓고 빠뜨렸고. 그러네, 1분 50초는 걸리네.
이거 탄산수가 돼요? 이거 먹으면?
그냥 똑같은 거예요.
이거처럼요?
자, 먹어봐요. 어때요?
환타 맛이라서 맛있는데요?
맛있죠?
네.